고급스러운 실버 컬러가 돋보이는 이 차량은 케이지 모빌리티의 코란도C 클러비 사륜파크 모델입니다. 이천십이 년 이월 등록된 십이 년형 차량으로 단순 교환 한 건 외에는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이퍼 실버 휠과 십팔 인치 타이어가 장착돼 주행 안정성이 우수합니다. 이 점 영 디젤 엔진은 출력과 연비의 균형이 뛰어나 도심과 장거리 모두 적합합니다. 탑승 순간 기분이 좋아질 만큼 깨끗하고 포근한 실내가 반겨줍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천 킬로미터는 실주행거리 보증 차량으로 투명하게 안내드립니다. 육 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럽고 반응성 있는 변속감으로 운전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넉넉한 레그룸의 뒷좌석은 동승자에게도 쾌적하고 편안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도어 트림과 뒷좌석 열선 시트는 겨울철에도 따뜻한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가죽 커버가 적용된 스티어링 휠에는 열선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운전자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탑재되어 누구나 쉽게 주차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버튼 시동, 스마트키, 자동에어컨, 안개등 등 실용적인 편의사양이 가득합니다. 사고 영상까지 기록 가능한 투 채널 블랙박스가 탑재되어 사고 발생 시에도 든든합니다. 에어백과 대시보드 모두 깨끗한 상태로 안전성과 내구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와 하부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실사용 시 만족도가 높습니다. 성능 기록 부상 튜닝, 침수, 화재, 렌트 이력 전혀 없으며 휀다 단순 교환 한 건만 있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친절한 지윤 씨가 직접 선정한 이 차량은 신뢰와 감성이 모두 담긴 에스유브이로 합리적인 가격에 놓치기 아까운 기회입니다.